그만! 살려줘! 전부 다 말할게.
그래야지. 근데 지금은 네 비명을 더 듣고 싶네.
위쳐!
처맞고 싶어 환장했냐?
나 대신 저자를 불태워라! 저자가 외결번에서 너희 동료들을 죽였어!
지랄하네. 귀족들 무도에 위쳐가 왜 가? 뭐 거짓대랑 창녀들도 있었나?
좀 수상해 보이는데 떠돌이.
그만! 살려줘! 전부 다 말할게.
여기서 어슬렁대지 마라.
그래야지.
금지다.
지금은 네 비명을 더 듣고 싶네. 죄인인지는 우리가 판단하고 처벌을 결정한다. 마지막으로 말한다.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지? 통행증.
통행증? 무슨 통행증?
마법사가 아니라는 걸 보증하는 통행증. 그게 없이는 노비그라드에 출입할 수 없다.
왜 도시 관문을 폐쇄하지?
전쟁이 터지고 여기로 기어들어온 마법사나 마녀 같은 놈들을 싹 쓸어버려야 되니까. 한 놈도 빠짐없이 잡아서 화형대에 불태워야 한다. 쓸모없는 가축 같은 놈들이니까.
미안한데 통행증은 없어.
그럼 못 들어가는 거지. 다음!
잠깐, 어떻게 받는 건데?
우선 교단의 헌금부터 한 뒤에 세 명의 무고인에게 보증을 받아.
통과시켜. 여기 통행증이다.
뭐? 어디서?
알바 아니고 위치로 돌아가. 시기 루벤님이 보내셨다. 머리가 하얗네? 방앗간 아들내미 마냥? 질서가 있어야지.
어느 마을에서 왔어?
윌로우즈, 테메리아에 있지.
쿨쿨쿨.
이지마에서 이틀 걸려.
살 만큼 살았지.
그럼 그 치료사 놈하고는 어떻게 됐어?
왜 그러지?
나 좀 살려줘. 난 너무 가난해. 배도 고프고. 흰머리?
아, 뭐야? 여기서 어슬렁대지 마라. 금지다.
돈은 미리 드렸잖아요, 한 달치를.
그건 예전 가격이지. 지금은 올랐어. 얼마나 더 위험해졌는지 몰라? 당연히 더 줘야지.
이제 돈이 없어요.
그럼 다른 걸 주면 되잖아.
그 목걸이나 내놓고 여기서 나가!
손대 잘라버리기 전에.
게롤트, 그러지 마.
싫어. 물건 챙겨 나가게.
나가! 당장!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달라고 할게.
뭐야, 화났어?
아, 화난 거 아니야. 그래도 목걸이는 받을 자격이 있었어. 위험 부담이 큰데도 날 받아줬으니까.
걱정했어. 도시의 사냥꾼들이 득실거리니까.
알아. 정비를 마치고 드디어 항해할 준비가 됐는데 사냥꾼들이 한 발 빨랐어. 하룻밤 만에 도시의 모든 관문을 폐쇄하고 골목마다 경비를 배치했어. 그리고는 집안까지 온 도시를 수색하기 시작했어. 조금이라도 수상하면 바로 붙잡아가. 대부분은 토끼발 부적이나 행운의 편자 같은 걸 가지고 있던 일반 사람들인데 간혹 마법사가 잡힐 때도 있어.
이제 동료 마법사들은 잊어. 널 생각하란 말이야.
넌 베스미어를 버릴 수 있어? 에스켈은? 램버트는? 너 살겠다고 그들을 버릴 수 있어? 네가 날 걱정하는 건 알아. 그런데 난 저들을 버릴 수가 없어. 사냥꾼들에게 잡혀가면 어떻게 되는지 잘 아니까.
돕고 싶어.
모든 게 엉망이야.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가능한 빨리 모든 마법사들을 부두로 모아서 배에 태워야 돼. 그런데 베르톨드와 아니스는 아직 오지도 않았어.
베르톨드와 아니스가 누구지?
젊은 커플이야. 베르톨드는 길도로프에서 수련한 연금술사고 아니스는 아레투자 출신이야. 숨겨졌던 사람들이 고발한 건 아니겠지? 우리 집주인은 괜찮은 거라니까.
항구로 이동하기 쉽지 않을 거야. 거리에 근위병이 많아.
거리로 안 갈 거야. 혹시 문제가 생기면 모두 물총새에서 모이기로 했어. 지하실의 하수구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는데 그 통로로 부두까지 갈 수 있어.
노비그라드 하수구는 나도 잘 아는데 사냥꾼이 없어도 결코 안전하진 않을 거야.
그래서 부탁하는 거야. 부두로 가는 길을 찾아서 사람들이 안전하도록 길을 뚫어줘. 그리고 서둘러. 우리 계획이 언제 들킬지 몰라. 이제 어떤 상황인지 이해돼?
그래, 두 명을 돕고 다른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거나 그 둘을 죽게 내버려두고 물총새로 곧장 가거나.
게롤트, 어쩌면 좋지?
아니스와 베르톨드를 도와야 돼. 내버려두는 건 너무 잔인해.
좋아. 그럼 바로 출발해야 돼. 시간이 없어.
앞장서.
전연이다!
저 쌍년 잡아! 생포해!
뒤져 이 걸레야!
끝이다!
은신처는 어디 있어?
근처야. 비치에 있어. 이제 조용히 움직이자, 게롤트. 주의를 끌면 안 되니까. 순찰병이야. 들키면 안 돼.
제가 말했던 놈들입니다. 더러운 마법사랑 창녀예요.
잠깐만, 들었어?
저 여자도 마법에 빠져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 봐.
잘했다. 잡아라.
제발, 우린 죄를 짓지 않았소.
그래, 어쩜 다 똑같은 소리만 하는지.
그럼 제 보상은 어떻게?
보상? 아, 그래. 본부로 가서 받아라. 우리한테 물어보지 말고.
처맞고 싶어 환장했냐?
그냥 보내줄 수는 없지.
화형대 4개를 준비해라.
양쪽에서 덮쳐!
덤벼봐. 괜찮나? 걸을 수 있어?
네, 괜찮아요.
난 안 가. 안 될 거라고.
베르톨드.
바깥 상황 못 봤어? 항구로 가기 전에 놈들한테 붙잡힐 거야. 잡아서 죽일 거라고.
함께 간다, 지금.
가죠.
고마워. 최대한 빨리 다른 사람들한테 합류해야 돼.
어?
잠깐만, 들려?
저기 두 명 더 잡아라!
물총새 아래 하수구는 확인했어?
아니, 거기로 가게 될 줄은 몰랐거든. 있잖아, 1년 전만 해도 근위병들이 우리한테 고개 숙여 인사했었어. 그런데 이제 우린 쥐새끼처럼 도망치네.
도망 안 쳐도 돼. 너라면 어떻게든 이겨낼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내가 없으면 안 돼.
또 다른 테메리아 떠돌이가 오셨군.
근위병이나 사냥꾼은 안 보여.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 늦었거나. 그래, 벌써 사냥꾼이 왔어.
여기다! 와봐!
양쪽에서 덮쳐! 마법이다!
넌 끝이야! 죽어라!
차.
빌어먹을, 너무 늦게 왔어.
두 사람을 구하려다가 그런 거잖아.
그래, 대신 한 명을 잃었지.
그래도 다른 사람들까지 잡혀가기 전에 왔잖아.
숫자가 문제가 아니야, 게롤트. 슬퍼할 시간이 없어. 가자. 여기야, 게롤트.
트리스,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괜찮아?
아니, 모든 게 다 엉망이야. 잠깐만, 다 왔는지 봐야겠어.
왜 눈물을 흘리나, 아가씨? 걱정할 거 없어. 아름다움이 흐려지잖아.
얼굴을 보니 너도 걱정이 많았나 봐.
아니, 난 원래 이래.
너도 코비어로 가나?
아니, 그냥 사람들을 돕고 있네. 알잖아, 내가 워낙 동정심 많고 그런 거.
동정심이 이제야 생겼다고 몇 달이나 마법사들이 화형을 당했는데.
이렇게 심각해진 건 최근 들어서지. 게다가 난 어서 코비어에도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거든. 특히 탄크레드 왕의 수행원 중에.
쉿. 트리스가 얘기하려 해.
나중에 얘기하지.
우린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코비어에서 우릴 받아주겠다 약속할 때까지, 배를 빌릴 만큼의 돈을 모을 때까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선장을 찾을 때까지 우린 너무도 오래 기다렸습니다. 더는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오늘 노비그라드를 떠납시다. 이건 미친 짓이야. 사냥꾼이 사방을 지키고 있어. 부두까지는 하수구를 통해서 갈 겁니다. 게롤트가 먼저 가서 길을 뚫어줄 거예요.
우린 전부 잡히고 말 거야. 놈들이 우리를 다 잡아 죽일 거라고.
그럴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명예롭게 싸우다 죽을 수 있겠죠. 장작더미에 묶여서 자비를 구하는 대신.
필요하다면 내가 지켜주겠어.
나도 당신들을 돕겠네.
르다니아 첩자의 도움이라. 라도비드의 오른팔 주제.
그건 오래전 일이요.
그 미친놈은 네가 키운 거야. 네가 살인을 가르쳤어.
지금은 과거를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이제 그만해요.
이제 하수구로 들어간다. 길이 열리면 신호할 테니 내 뒤를 따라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새지 말고.
저는 게롤트랑 갈게요. 딕스트라, 당신은 부두로 가서 출항할 준비가 됐는지 확인해줘요.
알았어.
무사히 부두에서 만나요. 다들.
트리스, 정말 나랑 가도 되겠어? 나는 네가...
나 못 믿어? 괜찮으니까 앞장서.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다면 마법 같은 건 평생 손도 안 댈 거야. 절대 못 빠져나가. 넌 라도비드랑 교단을 적으로 돌렸잖아. 우리랑 같이 마법을 없애려는 거야.